안녕하세요, 벗님들. 지니의노트 지니입니다. 공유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섹션 일 일기 with 섹션 이 마음에 와닿는 소리. 이천십구 년 유월 십이일 수요일. 날씨 먹구름 사이로 햇볕. 제목 아이러니. 오늘도 어제에 이어 습작처럼 자작시를 써본다. 아니 사실 어제 밤에 이어 새벽까지 써본 글이다. 괜찮은지는 모르겠다. 어젯밤과 새벽까지 세 편의 글을 써, 써보았다. 보잘것없는 글들이지만 다시 아침을 맞이한 나는, 내 영혼은 영롱하게 빛난다. 옮겨 써본다. 아이러니. 글쓴이 지니. 외롭다 하면서 혼자이고 싶은 것. 해야 한다 하면서 하지 않는 것. 열심히 살아야지 하면서 게으른 것. 날려보내야지 하면서 고뇌하는 것. 그리워하면서 다가서지 못하는 것. 살 빼야지 하면서 먹고 있는 것. 아껴야지 하면서 써대는 것. 털털한 웃음 뒤엔 꽁한 마음. 참아야지 하면서 폭발하는 것. 다가서야지 하면서 돌아서는 것. 가봐야지 하면서 그냥, 그냥 있는 것. 강해야지 하면서 약해지는 것. 도전해야지 하면서 물러서는 것. 자신감을 외치면서 고개 떨구는 것. 센 척하지만 위로받고 싶은 것. 괜찮다 하면서 괜찮지 않은 것. 힘들다 하면서 행복해지고 싶은 것. 사랑은 주는 거라면서 받고 싶은 것. 우아한 미소 지으며 백조의 발짓. 환희 뒤엔 피땀, 노력, 눈물. 인생은 돌고 도는 아이러니. 수많은 아이러니가 모여 멋진 인생이 된다. 섹션 삼 명상. 벗님들 호흡을 고르고 편안하게 눈을 감아보세요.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루를 돌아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현재 고민은 무엇인가요?
오늘 하루 힘들었던 일은 무엇인가요? 오늘 하루 기쁘고 감사했던 일은 무엇인가요? 앞으로의 삶을 위해 더 나은 생각은 무엇일까요? 자, 벗님들의 생각도 댓글로 한번 남겨보세요. 서로 공유하며 인생의 답을 찾아가 보아요. 공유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